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마라샹궈 준비했습니다. 제가 마라탕은 그래도 조금 종종 먹는데 마라샹궈는 진짜 거의 한 2년 만에 먹는 것 같아요. 단계는 5단계 강한 맛, 극한의 마라맛이라고 해요. 약간 비주얼 떡볶이 같기도 한데 냄새 진짜 좋습니다. 그래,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마라탕보다 마라샹궈가 맛이 진짜 훨씬 더 강해요. 먹어보니까. 여러분, 이거 맵게 먹을까요? 그냥 먹을까요? 라이브 하면서 먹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 맵게 먹어달라고 하고 있어요. 조금만 맵게 해서 먹어볼게요. 그냥 이대로 먹어달라는 분도 많으셔가지고 조금만 추가할게요. 이게 캡사이신이에요. 베트남 고춧가루, 고스트 페퍼, 페페로치노. 이거 국물이 아니라서 <clears throat> 조금 제대로 휙휙 저어줄게요. 이게 원래 국물에도 가루들을 추가하면 많이 뻑뻑해지는데 이거는 마라샹궈여서 너무 퍽퍽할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먹어볼게요. 와, 더 맛있어요. 넣으니까 더 맛있어요.
근데 마라샹궈는 진짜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네. 이게 국물이 없는 거여서 <clears throat> 간이 좀 센 편이어서 밥이랑 먹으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베트남 고추 들어있다. 오이? 베트남 고추가 엄청 달아요. 베트남 고추가 아닌가? 단데. 아, 뉴진면 진짜 쫄깃하다. 마라샹궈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요. 먹으니까 맛있다, 마라샹궈.
고추가 많이 들어가 있네 보니까. 네, 오늘 이렇게 마라샹궈를 먹었는데 진짜 한 2년 만에 먹거든요. 근데 여기 집이 잘하는 집인가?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